양파링 먹어야지. 아, 이거 어떻게 먹냐? 닿긴 닿는데. 어우,
뛰고 또 뛴다.
알아 모르겠다. 이거 어떡하냐? 더 쉽게. Oh no. 오, 성공.
응?
자, 이제 두 번째 거 먹을 타임이야. 빨리 두 번째 거. 좀 더 높이.
아우, 힘들어.
<laughs> 조스한테 우유 먹이는 것 같아. 대롱대롱대롱. 자, 이제 여기까지만 먹어. 높이 높이. 주강 주강. 먹었다. 성공. 얘가 이겼어. 아, 저는 하나 먹었고 유민이는 3개 먹었으므로 유민이 승. 네, 여러분. 자, 잘라서.
너무 많아요.
이거는 실패. 이거는 실패.
반씩 나눠 먹자.
아, 이거 진짜 될지 안 될지 모르겠네.
오, 잘했다. 어?
귀걸이
이렇게
아, 귀걸이 만들고 싶다.
다 눌렀잖아. 그냥 싹.
아,
그냥 싹 부러뜨려.
실패했으니까 그냥 이렇게 해서. <laughs> 자, 먹어.
나도.
어. 간지.
아.
<laughs>
어우, 내 귀. 거기 아기분도 한번 귀에다 꽂아보세요.
아기분
제가 먹을 거예요. <laughs>
손님 여기 내 걸 먹네. 고맙습니다 손님. 다음 주에 또 양파링으로 뭘 만들 수 있을까요?
그건 바로 이 귀여운 안경!
바로 이 귀여운 안경.
자, 최신 안경이 나왔습니다.
이
먹을 수 있는 안경.
안경. 야.
이름은 냠냠 안경이고요. 한 입 먹었다면 양파 맛이 느껴지죠?
<laughs>
<laughs>
봐봐, 먹어봐.
응? 코.
봐봐, 봐봐. 내 귀 좀 봐봐. 봐봐.
응?
<laughs>
내 안경은 세상에서 제일 좋은 내 안경이라지요. 뭐가 문제였어, 있었니? 분위기가 겁났어. 세상이란 게 유행이야. 왜 그리 재미없어?
누나 왜 이렇게 가사를 다 외웠어?
그런 건 좋은 거지. 그건 말이야, 이 이어폰 때문이지.
아, 그 노래를 듣고 말한 거야?
너도 한번 해볼래?
어. 잠깐만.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하기 싫어. 아무데나 살래 잠시 쉬 같아요. 이 이어폰은 먹을 수 있다. 네, 제가 꼭 해보고 싶었던 양파링 아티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이 양파링으로 글씨를 써보려고 해요. 자, 그럼 지금 바로 고맙습니다.
No.
자, 여러분, 제가 이렇게 고생해서 이렇게 글자를 만들어 봤는데요. 자, 유알튜브, 죄송해요. 튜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와, 여러분도 한번 이걸로 해보세요. 진짜 재밌어요. 이 글씨체도 되게 예뻐. 귀여워. 짜잔! 이 동그란 이 고리 하나로 이렇게 입을 크게 벌려서 한 입에 삼키기 한번 해볼게요. 삼키긴 하네. 성공! 제 입이 커졌어요.
<laughs> 네, 여러분, 오늘의 양파링 먹을 때 유형 잘 보셨나요? 이제 제 양파링 다 없어졌어요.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잊지 마세요. 그럼 안녕!